자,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주에는 이 주차 강의인데요. 이제, 이제 부동산 공법상 이제 행정계획을 들어갈 건데, 제일 앞부분이 약간 그, 그 행정법 이론이다 보니까 약간 어려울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앞으로 계획을 이렇게 수립하는 거구나. 그리고 이제 이런 상태로 누가 어떻게 짜는구나라는 거를 여러분이 이제 이해를 그 좀 쉽게 돕기 위해서 만든 거니까 한번 들어보시면서, 아, 이렇게 계획이 수립되고 누가 짜서 어떻게 진행이 되는구나. 아, 그런 개념만 좀 아시는 그 시간으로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그럼 이번에 시간에는 그 학습 목표는 일단 행정계획 있죠. 행정계획. 그 행정계획 그러면 아우, 딱딱하죠. 지금 처음부터 딱 딱딱합니다. 지금 요 행정기관, 즉 국가가 정부 행정기관 행정청에서 계획을 짭니다. 그러면 방향을 잡는 계획을 먼저 짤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방향이 나왔으면 집행하는 계획이 나오겠죠. 어, 방향 잡고 나서 그 다음에 집행을 하는 건데, 그럼 방향을 잡기 위해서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잡을 거냐? 그러면 이 잡기 위해서 이제 집행하기 위해서 어, 이 방향을 잡을 때에는 구체적으로 짜지는 않겠죠. 아, 추상적으로 우리 도시가, 아, 우리 도시가 앞으로 주거 기능을 갖고, 어, 예를 들어 국제 업무 기능을 갖는 그런 어떤 핵심되는 어떤, 어떤 산업 도시로 만들겠다. 어떤 지역은 주거단지, 문화의 다, 문화의 도시, 뭐 예를 들어서 기업 도시, 뭐 특정한 목적을 가진 방향을 잡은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인구를 유입할 것이며 어떤 산업을 육성할 거고 어떤 기능을 넣게끔 하겠다. 그 방향 잡아야 그 다음에 어떻게 하겠다는 집행을 하겠죠. 그래서 방향 잡는 계획과 집행하는 계획 두 개로 나눠집니다. 그래서 그 계획을 구분한 다음에 그 계획이 무슨 계획 성격이 있으니까 내가 앞으로 뭐가 필요할 때는 어떤 계획을 볼 거냐, 이런 판단하기 위해서 배우는 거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제 도시에서 짜는 계획이 이제 도시 계획인데, 군도 집어넣으라고 그랬죠. 그래서, 그래서 도시군 계획을 짜는데 두 개 이상 도시를 짜면 광역도시 계획이 되는 거고, 광역도시 계획은 몇 개 이상? 두 개 이상. 하나의 도시마다 짜는 거는 도시 계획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광역도시 계획하고 도시군 기본계획 이해한 다음에 아주 세부적인 거는 두 번째 시간에 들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실무적인 어떻게 나왔는지, 그런 계획들이 어떤 건지 사례를 좀 보면, 아, 요렇게 해서 도시가 이렇게 이런 방향으로 가는구나를 알면 나는 그 도시에 대해서 자신감이 붙겠죠. 누군가가 그 도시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야, 여기는 이런 이런 개발 어디 진행된다던데 어떤 계획이 나온다거나 어떤 발표가, 개발 발표가 나면, 아, 그래서 여기 시작하는 거구나 라는 거 이해가 되게 쉬워집니다. 근데 그런 경험이 어떤 사람들은, 아, 이 내용 자체가 너무 어려운 거야. 그래서 서울시 기본계획을 보고서, 아, 실무를 좀 알 수 있는 안목 키우는 시간으로 이번 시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행정계획 구분하는데 아까 구분할 때 두 개로 나눠진댔죠. 일반적으로 방향 잡는 계획하고 어, 집행하는 계획으로 나뉜다. 집행을 한다는 얘기는 뭐뭐 해라, 뭐뭐 하지 마라, 국민에게 직접적인 구속력이 들어가겠네요. 여기 지역은 앞으로 개발할 거니까 일단 이런 행위 하지 마봐. 여긴 보존할 거니까 아예 건드리지 마라. 뭐 이런 형태로. 근데 방향이라는 거는 이렇게 이렇게 할 겁니다라는 거지 어떠한 나에게 뭐뭐 해라라는 구속력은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걸 비구속이라고 그래요. 국민에게 직접적인 구속력이 없어서 비구속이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을 부를 때는 비구속적 계획이다. 얘네들은 구속적 계획이다. 즉 나랑 관련 있는 계획은 구속적 계획이겠죠. 그러면 이 계획이 결정됐는데 내가 어떠한 과도한 재산상의 침해를 받았다면 이 계획을 갖고 이거 잘못된 거니까 수정해 주십시오. 저는 이의 제기하겠습니다. 또는 행정소송도 제기할 수 있고 심판도 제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행정쟁송이라는 거를 기관을 대고 옳고 그름을 다툴 수가 있습니다. 행정쟁송이라는 걸 제기할 수가 있는데 비구속적 계획은 그런 게 나랑 관련이 없기 때문에 행정쟁송이고 뭐고 이런 거를 할 수가 없겠죠. 그렇게 해서 두 가지로 일단 양분이 된다라는 개념을 알고 계시면 되고, 방향을 잡을 때는 일반적으로 계획을 수립해서 수립 권한자가 이 사람한테 승인을 신청하면 승인된 내용으로 아 이제 방해 가닥이 잡혔다. 근데 구속력이 있는 계획들은요, 입안을 해서 그 입안한 내용에 맞춰서 결정 신청을 하면 결정된 내용으로 집행을 들어가는 거예요. 집행하다 보니까 나한테 효력이 있었겠죠. 그 효력에 대해 이의가 있으면 행정쟁송 제기할 수 있다. 그래서 크게 이게 두 개로 양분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행정계획은 구분할 때 크게 방향 잡는 계획, 집행하는 계획. 방향 잡는 건 나랑 관련 없는 비구속적 계획, 구속력 있는 것들은 이제 집행하는 건 구속력 있는 계획. 구속력이 있다 보니까 입안에서 결정이 되고 결정된 거에 대한 효력의 이의가 있으면 행정쟁송 제기할 수가 있다. 근데 방향 잡는 건 수립해서 승인해서 넘어가는 형태의 계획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간단하게 이렇게 구분하시고, 일단 용어를 이해를 해야 부동산도 다 이해가 되죠. 용어가 안 되는 상태에서는 뭐 부동산 공법은 뭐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림을 딱 보시면 우리나라 한반도 전체